좀 아니란 자세 가지고는 전략 100번을 짜봐라. 그냥 길게 갈 거니까 진짜. 자, 얘네들을 시그마로 표시를 해야 되는데, 자, 보세요. 시그마의 기본 이 만들어진 원리는요. 자, 얘가 1번 항이죠. 맞죠? 그 다음 얘가 몇 번 항이고요? 2번 항이고 얘가 세 번째 항이에요. 그러면 여기 시그마 안쪽에는 몇 번째 항을 써줘야 돼요? K번째 항을 써줘야 되죠. 저는 여러분들 지난번 운중고 볼 때 진짜 진짜 너무 충격을 먹었던 게 그거 문제예요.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여기다 별표 치면서 나 진짜 이게 실화인가 싶었거든요. 이걸 하는데 여기서 저는 걸 보고 제가 시그마를 하나도 그러니까 아예 기본 시그마를 모르는데 애들이 하는구나. 여러분 이게요. 그냥 여기에 K번째 항을 모르겠다는 거예요. K번째를 쓰면 돼요. 첫 번째가 얘고요. 두 번째가 얘고요. 세 번째가 얘면요. 이 정도쯤이면 규칙 모르겠어요? 요 규칙이 보이십니까? 규칙이? 요거 보이시죠? 그러면요. 첫 번째, 두 번째 홀수들의 합이죠. 그럼 K번째는 홀수를 몇 개 더했다? K개 더했다죠? 그럼 여기 뭐가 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 1번이 얘죠. 2번이 얘고요. 그럼 K번은 뭐겠어요? 이걸 여기 1번이었고 그럼 여긴 몇 번인 겁니까? 여긴 몇 번인 거예요? 몇 번인 거예요? 9번인 거예요. 아니 이거를 시그마로 작성을 못하는데 뭔 시그마를 뭐 성질은 배워서 뭐 할 거고 계산할 줄 알면 뭐 합니까? 시그마를 모르는데. 이게 너무 기본인 거야. 이 식작성 이게 되는 게 일반항 보는 게. 근데 너무 충격이었다고. 그 뒤에 안 되는 거 이걸 못하는 건 차라리 그거였으면 좋았겠어. 근데 그냥 멍때려 그거 모르는 거야. 자, 이거 뭐예요? 정리하면 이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2분의 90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 2분의 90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처리야. 그 다음 배우는 거야. 처리하는 거. 근데 1번은 뭐예요? 시그마를 만들어낸 기본 원리부터 알 수 있느냐 이거거든. 우리 교재의 구성은 그렇게 돼 있어. 자, 211번 넘어가고 자, 12, 14, 13, 16. 그렇지. 12, 13, 14, 16. 그러니까 내가 보면 좀 난리가 나.
자, 여러분 이거 시그마가요. 지금 뭐냐면 여기 변수가 누구예요? 지금 맨 앞에 시그마는 변수가 누굽니까? 시그마 안쪽 방 안에서 이 방 안에서 누가 변수예요? 그러면 n은 상수니까 밖으로 뭐 할 수 있어요? 자, 나가면 n 묶어주면 무슨 의미예요? 1부터 10까지 뭐 했다? 더했죠. 그런데 여기 봐요. 여긴 뭐예요 지금? 변수가 뭐예요? 그럼 얘는요? 내보내요. 그럼 n으로 묶으면 여긴 또 뭐 하래요? 그래놓고 여기도 변수 m이니까 n 뭐예요? 나와주면 빼래요. 뭐부터 빼래요? 1부터 빼래. 어디까지를? 12까지를. 그럼 여기에서 뭐만 남겠습니까? 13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 그럼 2분의 항 몇 개예요? 8개 초말 더하면 얼마인 거예요? 이거라고요. 얼마인 거예요? 4, 132에다가 뭐예요? n. 그게 얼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인 거예요? 5인 거죠. 자, 그 다음에 212, 14번 계속 갑니다. 12, 13, 14번이죠. 지금 보세요. 이것도요, 여러분 그냥 내신에 갖다 때려 무조건 나와요. 리허설 보시면 알겠지만. 예. 그래서 여러분 다음 주차부터 이제 리허설 제가 총 23회분 작업을 해드릴 거고, 해설이 있는 회차도 있지만 없는 회차도 있을 건데, 아마 23회차 정도라고 한다면 문항수로 본다면 보통 20개, 21개니까 23문제면 한 500문제 정도가 되는데, 그 정도 안에 실력이 늘지 않으면 마음을 담지 않은 거야, 우리가. 매일 진짜 오답이랑 꼼꼼히 해가면서 해나가면 왜 안 이루어지냐고. 안 하니까 안 되는 거지. 어? 자, x에 대한 함수고, 봐라. 여기 지금 변수가 시그마 안쪽에 누구만 변수? k만 변수죠? 그러니까 x는 이 방 안에서 뭐예요? 상수 취급받지만 전체적인 구조에선 얘가 진짜 변수인 거예요. 그럼 얘 전개해가지고 옮기면 k는 1부터 10까지 안쪽에 뭐가 돼요? x제곱에 플러스 얼마? 이렇게 돼서 시그마를 이렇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처리할 수 있겠죠. 그럼 x제곱이란 상수를 몇 번 더한 거예요? 10번 더했고요. 그 다음에 시그마 4k인데 1번부터 10번까지 더했으니까 55에다가 얼마 곱한 거야? 그럼 220 맞아요? 220x가 되는 거죠. 근데 최소 뭐야? x가 뭐일 때? 그럼 얘 x에 대한 2차니까 어떻게 생겼어요? 뭐만 알면 돼요? 축만 알면 되니까 마이너스 2a분의 뭐예요? b. 그럼 얼마인 거예요? 네, a가 얼마고요? 그때 최소값 누굴 구하면 되죠? 네. 그러면 x에다 11 넣으면 되는데 어쨌든 k제곱은 자 1부터 10까지 제곱의 합은 얼마라고 그냥 외워주시면 385. 여러분들이 1에서부터 10까지 더하면 얼마다? 55다라는 것을 굳이 공식 안 써도 외워진 것처럼 제곱의 합도 10번까지는 385라는 건 한 번쯤 계산해보지만 너무 많이 나오니까 몸에 취득하고 있어야 돼요. 자, 여기 4배를 해요. 근데 어차피 지금 x가 얼마일 때야, 지금? 11일 때지.
그냥 해요. 그러면 여기다 4배 하면은 얼마예요? 4, 5, 20, 4, 8, 32, 4, 32, 1, 5, 4, 0이죠. 그럼 여기 x에다 뭐 집어넣으면요? 11을 집어넣게 되면은 m의 값이 나오겠죠? 그럼 121에다 얘 곱하니까 얼마고요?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 11을 곱하게 되면은 11의 제곱에다가 2를 곱하니까는 얼마? 242가 되고 여기다 0을 하나 붙이는 거죠. 빼면 2420이니까 빼기 얼마? 1, 2, 1, 0에다가 1, 5, 4, 0을 더하니까 얼마 나와요? 330이 나오죠. 그래서 330이니까 둘이 더하면은 얼마가 나옵니까? 341이라는 정답이 나오죠. 자, 계산도 지혜롭게 하는 것도 수학 중에 하나니까 뭐 자기가 계산이 약해요, 뭐 실수 많이 했어요, 이런 거는 연습이 안 되면 안 돼요, 그것도. 자, 그 다음에 214번으로 갈 거예요. 자, 여기서는 첫째 항이 3인 무슨 수열이래? 자, 등차니까 결국엔 이 시그마는 등차 수열의 합을 의미하는 거겠네요. 맞죠? 그 수열이 등차 수열이니까. 자, 그러면 첫째 항이 3인 걸 알았고 얘는 그냥 공차 4D가 8이죠. 그럼 D는 얼마? 2가 돼. 그럼 얘 의미를 쪼개보면 A11번부터 어디까지 더한 거예요? 자, 그럼 등차 합이니까 2분의 항 몇 개예요? 초, 이거 항 초말, 요 초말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11번은 첫 항이 3인 것에서 네, 10D니까 20인 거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인 거예요? 20. 자, 얘는 첫 항에서 19D죠? 2니까 38을 더해주니까 얼마예요? 네, 더하면 얼마인 거다? 64가 되니까 얼마? 320이 답이겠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번 주말에 보는 주간 테스트는 실제 시험과 동일하고 작년 시험지 어떤 학교 걸 보게 되는데 거기서 여러분들 진짜 진지하게 내 커트라인을 최대한 계속 올려보려는 시도를 매주마다 우리가 테스트 볼 때마다 진지하게 올릴 생각을 매 주마다 나를 테스트하고 거기에 비춰보고 해야 되는 거야. 학원은 그러려고 우리가 학원 다니고 연습하는 거야. 똑같지 당연히. 자, 214번 끝났고 215, 7. 네, 15, 17로 넘어갈게요. 15, 17. 16 또. 자, 지금 등차 수열인데 여러분 이것도 진짜 충격적인 거예요. 지금 저 두 개 등차 수열 나오면 야, 공차 얼마? 이게 3D잖아. 3D. 3D가 9잖아. 그럼 D가 얼마야? 그럼 AN 일반항이 3N. 자, 4 넣었을 때 11 나와야 되잖아. 그럼 뭐야? 요게 일반항이 나왔잖아. 그럼 여기에다가 뭘로 문자를 바꿔주고요? K로 바꿔서 집어 넣어가지고 제곱. 자, 지금 공차가 얼마인? 자, 2인 또 등차 수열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도 지금 등차 수열이라고 나왔어. 공차가 2인. 그러면 일반항은 AN은요. 지금 알아 몰라요? 모르죠. 그냥 이렇게 쓸게요. 그냥 A 플러스 n-1에 뭐다? 2라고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쓰는 이유는 이제 요 2k-1을 요 n 자리에 넣어야겠지. 그럼 여기다 2k-1을 넣어보자고.
그럼 2k-를 넣으면 얼마죠?
2K 마이너스 2 곱해요.
거기다 얼마 곱해요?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되냐면 얼마예요?
K 마이너스
4k에다가 마이너스 얼마? 4에다가 플러스 얼마죠? A죠. 근데 거기다 마이너스 얼마? 10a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9a. 여기에다가 시그마를 친 거죠? 어떤 시그마? 이놈의 시그마를 친 거 아닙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그럼 얘는 1번부터 10번까지 55에다 4 곱하니까 얼마고? 220이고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4, 10이 될 거고 얘는 9a인데 네, 요거를 몇 개? 10개 됐으니까 마이너스 90a가 되겠죠. 됐어요? 그럼 a를 어떻게 구해요? 그러나 예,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잠시만 타임이요. 지금 제가 뭔가 잘못 본 것 같아요. 가로를 안 쳐줬으니까 문제 잘못 읽은 거 아닙니까? 지금 뭐 하라는 거죠? 얘에다가 뭘 빼라는 거예요? 이걸 빼라는 거니까 얘는 뭡니까? A1 더하기 얼마? A3 더하기 얼마? A5. 그래서 어디까지 더하래요? A에. 근데 여러분 얘를요, 초항으로 치면 얘는 A죠. 얘는 A 플러스 몇 D예요? 얘는 A 플러스 몇 D고요. 자, 그러니까 A가 총 몇 번 더해지겠습니까? 10개 더해지니까 얘 어떻게 돼요? 날아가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몇 D, 여기서 몇 D 나와요? 여기서 몇 D? 결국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2D 더하기 뭐? 4D 더하기 어디까지 더할 거냐? 마지막 번째잖아. 몇 D까지? 18D까지. 요게 내 물음인 거 아니야. 그럼 여기 1번 항이면 여기 9번 항이잖아. 이 역시도 등차수열합이죠. 그럼 2분의 항 몇 개? 9개 초말 더하니까 얼마? 20D니까 D가 얼마래요? 2니까 얼마? 180 이렇게 나온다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217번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얘는 또 이제 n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봐라 이건데, 이놈들 봐라. 자, 지금 A2K라는 것은 여기 n 자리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요? 그럼 얘는 뭐예요? 아, 임마 이걸 갖다가 K를 1번부터 임마 2n까지를 가라는데, 그러면 여기 공식 쓰면 6 앞으로 빼고 K는 2분의 n에 n 플러스 1 맞아 아니야? 그 다음 1이 몇 개 더해진 거야? 2n개. 이게 끝이잖아. 정신 차려야지 지금. 자, 그 다음에 210번 때는 다 한 것 같고요. 220번과 21번과 22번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요 마무리하고 시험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자, 물론 저기 월급반 애들 35분에 4점짜리 수열 문제 보고선 극심한 충격을 호소하고 갔는데, 멘탈 다 부서지고 갔는데, 아, 이제 수열이 남았구나. 예.
자, 여기 봐요. 지금 뭐 나왔냐면 요거 나왔죠. 그럼 여러분 지금 이 문제는 쉬워요. 왜냐면 1번부터 n번까지 합이 얘니까 난 이 수열이 누군지 알아요. 무슨 수열이에요, 저게. 이게 등차 수열인 거 알잖아. 그러면 AK라는 걸 K번째라고 본다면 이게 지금 공차가 2잖아요. 그러니까 뭘로 시작합니까? 2K고 1번 넣었을 때 1이어야 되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그대로 요 자리에 집어넣어서 뭐 하면 돼요? 제곱해가지고 시그마 공식 쓰면 끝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게 n제곱이 안 나올 거라고 수능에선. 예를 들면 수능에서 뭐가 나올 수 있는 거야? 로그 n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다고요. 누가 이게 이 n에 대한 식이요. 그럼 누굴 뽑아낼 줄 알아야 돼요? A의 n번째 항을 뽑아낼 줄 알아야 돼요. 그럼 뭐예요? n에다가 여기다 뭐 집어넣고요? n-1 집어넣어가지고 날리면 n번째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로그 뭐예요? n 플러스 1 마이너스 뭐가? 로그 n이 뭐가 되는데 n번째 항이 되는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당연하죠. 왜 여기다 뭘 집어넣을 거니까요. n-1을 집어넣을 때 이 시그마가 유의미하기 위해서는 n이 몇 번부터야? 2번부터만 그 시그마의 의미가 정의될 수 있다고요. 그래서 나는 an을 몇 번부터 밖에는 2번부터 밖에는 이 식 가지고 미분 가지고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 항은 뭘로 반드시 떠야 되는 거예요? 1번 항은 반드시 뭘로 뜨는 거예요? 로그 2라고 떠줘가지고 이 식으로부터 문제를 진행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서 아 내가 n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개꿀인 거야. 개꿀인 거야. 왜? 2번부터가 필요 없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가니까. 그래서 합의 구조 중에 내가 등차나 등비 같은 건 알고 있으면 이 수열이 뭔지 알 수 있으니까. 시그마 공식들도 외우고 있으면 네가 누군지를 알 수 있으니까. 예컨대 개꿀인 거예요. 만약 이렇게 나오잖아요. 외운 사람들. 안 외웠으면 뭐 해야 돼? n자리에다 뭐 넣고 n-1 넣고 빼야 돼. 계산해서. 그게 몇 번부터만 돼. 그것도. 1번 따로 구하고 그 짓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근데 저 시그마 외웠잖아요. 그럼 요 AK가 뭐라는 걸 알아요? KK 플러스 1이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 오른쪽을 외우면서 이쪽 정적분값을 알면서 그 안쪽에 피적분함수에 대해서도 우리가 탐구할 수 있는 그런 거야. 자, 220번 이렇고요. 그 다음에 221번은 아, 나 진짜. 자, 이거 여러분들 말이 안 된다고요. 지금. 자, n제곱 나왔죠. 계속 지금 되게 쉬운 걸로만 연습하는데. 얘 n제곱 나왔잖아요. 그럼 AK, 야, 이제 봐봐. n개까지 더했대. 근데 제곱수래. 그럼 얘가 무슨 수의 합인 거야, 결국? 홀수들의 합인 거라고. K번째 홀수라고. 그러니까 얘 그냥 일반항 뭐야? 외워지겠다.
됐죠? 그러니까 이걸 어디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그냥 집어넣고 그냥 계산하면 끝나는 문제인 거야. 6분의 해가지고 통분하면 끝난다. 자, 어디다 별표 쳐야 돼? 22번에다 진짜 중요 표시야 돼. 자, 오늘 이제 수열 시그마를 정리할 때, 야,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야. 선생님, 시그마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뭔가? 이 문제 하나 뽑는다. 자, 여러분, 제가 이거 마플 시너지 때도 너무나 많이, 그러니까 시너지의 시그마가 얼마나 좋아. 어? 공부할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자, 잘 들어요. 지금 여러분 이쪽 시그마 있죠. 그 표현을 한다면 뭐냐면 1번 항이 너야. 1번 항이. 그냥 규칙성 2번 항, 너 3번 항, K번 항, K번. 이게 될 거 아니야. 그렇게 해서 어디까지 밀고 갔대. 어디 K가 얼마까지, N까지 밀고 갔노라 이거잖아, 좌변이. 그게 누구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죠? 그럼 난 누구를 구출해낼 수 있다는 거야. 너의 몇 번째 항을, n번째 항을 짜내는 거 있잖아. 이 integral 지워내는 게 미분이란 말이야. 즉 너의 n번째를 쪼개가지고 가지고 가는 게 n자리에다 뭘 집어넣고 n-를 넣고 빼는 거라고. 그럼 몇 번부터야? 2번부터라고. 그러니까 누구는 n, a, n은 여기에 n-를 넣어가지고 빼면, 야, 이게 등차잖아. 그 n번째랑 n-1번째 넣어보면 빼면 어차피 뭐겠어. 그냥 120일 거 아니야. 공차가 120이니까. 그러니까 얘가 뭐라는 거야? 단! n이 언제부터? 그럼 얘의 몇 번째 항은요? 1번 항은 여기다 뭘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야? 1을 집어넣어야 되니까 얼마인 거예요? 그래서 얘를 구할 때 몇 번은? 1번은 이걸로 못 구한다고요. 1번 따로 떼면 뭐예요? 2분의 A1에다 더하기 시그마 K는 몇 번부터? 2번부터 몇 번? 거기까지는 이제부터 AK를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K분의 120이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120을 뭐하고? 앞분의 1 마이너스 소거 규칙 해가지고 떨면은 120 집어넣으면 끝난 거예요. 이해 안 돼요? 됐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 전항까지를 잘라낸다. 그 너만. 그게 뭐예요? n-를 넣어서 날리는 거야. 120, 아, 너 120이구나. 언제? 2번부터. 가장 기본이야, 가장 기본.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모의고사에서 여러 가지 생각과 이런 거 올라가야 되는데 기본기가 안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자, 과제는요. 289번까지만 할 거예요. 너무 적다고 막 뭐라고 하지 마시고 60개씩 하는데 여러분 해야 될 거는 어삼시사 제가 분명히 또 수능특강이랑 과제 다음 강 얘기를 했고요. 거기에다 오늘 이간지도 나가고요. 복습할 교재들도 꽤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이 주교재만 딱 하고 수학 공부를 끝낸다. 오답도 정리도 안 하고 그냥 끝낸다? 이런 자세 가지고 여러분 수능 어떻게 준비해요? 자.